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최근 출판된 만화로 배우는 MPL 책자를 방송하고자 했으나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신 물건을 먼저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할 물건은 현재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되는 물건 중에서 토지와 건물이 공유 지분인 경우 법정지상권을 판단하는 사례를 공부하고자 합니다. 물론 아직 초보이신 분들에게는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법정지상권을 깊게 공부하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는 물건입니다. 자, 필자는 작년부터 맹지책자를 시작으로 법정지상권, 공유지분경매, 부동산 등기, 유치권, MPL 책자까지 오랜 기간 집필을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또한 필자는 그간 학원에서 강의 교재로 사용되고 있는 경매 강의 노트를 만화로 출판하기 위한 작업을 마치고 오늘 만화가에게 넘겼습니다. 이 책자도 3월 중에는 출판이 완료될 예정입니다. 필자는 현재 의정부에서 세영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강의와 관련해서 많은 분들이 전화로 문의를 하시는데 학원 등록 여부와 관계없이 한번 들어보시는 것은 언제든 환영합니다. 매 강의는 강의 교재로 1시간 내지 1시간 20분 정도를 강의하고 나머지 시간은 현재 경매가 진행되고 있는 물건을 8건에서 10건 정도를 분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코로나19로 인하여 전체적인 학원 수업을 직접 학원에 나와서 듣는 대면 강의와 줌 프로그램을 통한 인터넷 강의를 동시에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여러분들께 몇 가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타 지역에 계시는 분들이 필자가 진행하는 줌 강의를 듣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서 OK 경매를 검색하셔서 필자에게 연락해 주시거나 학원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강의 시간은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후 7시부터 9시까지이며 강의실 오픈은 강의 당일 오후 6시 반에 오픈합니다. 자, 줌을 통한 인터넷 강의는 월 수강료는 10만원으로 하고 있으며 수강 신청하신 분에게는 기본 교재를 무료로 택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1년을 수강 신청하신 분에게는 100만원에 해드리고 기본 교재 및 필자가 집필한 도서 8권을 무료로 택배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자가 진행하는 줌 강의를 듣고자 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에서 OK 경매를 찾아와서 신청하셔도 되고 학원 전화로 신청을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분석할 물건은 수원지방법원 2020 타경 56805호 1번과 2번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현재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물건입니다.
참고로 아래 사례는 지지옥션 경매 사이트에서 발췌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자, 먼저 1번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토지와 건물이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으나 입지가 좋은 관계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물건으로 금매가 최초 경매나 금차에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물건입니다. 자, 이 물건은 임차인이 있으나 임차인이 인수할 사항은 없습니다. 경락인이 인수할 사항은 없습니다. 필자는 36회차 방송에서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 시 목적 부동산의 부담을 소멸시키느냐 아니면 경락자가 인수하느냐에 대하여 방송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해를 위하여 판례 부분만 다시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36회차 방송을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대법원 2009년 10월 29일 선고 2006다 37908호 판결에서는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가 목적 부동산의 부담을 소멸시키는 것을 법정 매각 조건으로 하는지 여부 및 이와 달리 그 부담을 매수인에게 인수시키는 경우 집행법원이 취할 조치에 대하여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도 강제경매나 담보권 실행을 위한 경매와 마찬가지로 목적 부동산 이후 부담을 소멸시키는 것을 법정 매각 조건으로 하여 실시된다고 봄이 상당하다. 다만 집행법원은 필요한 경우 이와 같은 법정 매각 조건과는 달리 부동산 이후 목적 부동산 이후 부담을 소멸시키지 않고 매수인으로 하여금 인수하도록 할 수 있으나 이때는 매각 조건 변경 결정을 하여 이를 고지하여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을 숙지하시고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필자가 법원 경매에서 확인해보니 이와 관련한 즉 경락자가 인수한다는 법적 매각 조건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1, 2번 물건 모두 부동산에서 말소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1번 물건은 관계가 없으나 2번 물건은 토지만 경매에 나온 상태이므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지 여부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자, 1번 물건의 등기부를 가지고 표를 만들어 보니까 이렇습니다. 현재 건물은 이정희 씨 70분의 24, 심수민 씨 70분의 16, 심재훈 씨 70분의 16, 김순희 씨 10분의 2를 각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김순희 씨의 지분 10분의 1을 달리 표현하면 70분의 14가 됩니다. 그러므로 이 네 사람의 지분을 합하면 70분의 70, 즉 1이 됩니다. 이렇게 소유 지분을 계산하는 방법은 필자가 집필한 만화로 배우는 부동산 등기에서 잘 설명하였고 유튜브 방송에서도 몇 차례 소개한 바 있습니다. 또한 토지의 지분도 이와 같고 토지와 건물 전부가 경매에 들어갔고 토지에 대한 이정희 씨의 근저당도 말소가 됨은 앞에서 보았습니다.
자, 이제 2번 물건을 보겠습니다. 1번 물건과 달리 2번 물건은 토지만 경매가 진행되고 건물은 경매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 물건도 공유물 분할을 위한 형식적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물건의 토지와 건물 등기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건물은 상속받은 세 사람이 소유하고 있고 토지는 네 사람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 즉 토지와 건물이 공유 지분인 경우 법정지상권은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지를 보겠습니다. 참고로 이와 관련한 내용은 판사 출신이며 현재 변호사인 윤경 변호사님이 편찬한 민사집행 부동산 경매의 실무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를 참고로 여러분들이 이해가 쉽도록 필자가 표를 사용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토지와 건물이 공유 지분인 경우를 6가지를 판단해 놓으셨는데 여기에서 소극은 법정지상권을 인정 안 하는 것이고 적극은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갑, 을의 공유인 토지상에 갑이 단독으로 건물을 소유하고 있을 때 갑의 토지 공유 지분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갑의 토지 지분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와 갑, 을의 공유인 토지상에 갑이 건물을 단독으로 소유하고 있을 때 갑의 건물 소유권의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건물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이 인정되지 않습니다. 자, 이제 그 이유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의 경우 판례는 법정지상권을 인정하게 된다면 토지 공유자의 1인으로 하여금 다른 공유자의 지분에 대하여서까지 지상권 설정의 처분 행위를 허용하는 셈이 되어 부당하다는 이유로 법정지상권의 성립을 부정하고 있으며, 이런 경우 원칙적으로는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되지는 않지만 토지 공유자가 구분소유적 공유관계에 있는 등 예외적으로 다른 토지 공유자가 그 지분에 기한 사용수익권을 사실상 포기하여 건물 소유자인 토지 공유자의 처분에 따라 법정지상권이 발생할 수 있다는 사정을 용인한 경우에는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법원 판례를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갑의 단독 소유 토지에 갑을의 공유 건물이 있을 때 갑의 소유 토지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토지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와 갑의 단독 소유 토지에 갑을의 공유 지분 건물이 있을 때 갑의 건물 지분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건물 지분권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에는 법정지상권을 인정을 하였습니다. 이것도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세 번째의 경우 판례는 대지 소유자가 그 지상 건물을 타인과 함께 공유하면서 그 단독 소유 대지만을 건물 철거의 조건 없이 타에 매도한 경우에는 건물 공유자들은 각기 건물을 위하여 대지 전부에 대하여 관습에 의한 법정지상권을 취득한다고 판시하였고, 일본의 판결은 건물 공유자 중의 1인이 대지를 단독으로 소유하는 경우에 그는 자기뿐만 아니라 다른 공유자를 위하여도 토지의 이용을 인정한 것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가 이 토지의 저당권을 설정하여 이의 실행으로 제3자가 토지를 경락할 때에는 민법 제388조의 취지에 의하여 저당권 설정 당시 그가 토지와 건물을 단독으로 소유하는 경우와 마찬가지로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고 판시하였고, 네 번째의 경우에도 판례는 법정지상권의 성립을 인정하면서 이 사건 근저당권자들은 이 사건 근저당권 설정 당시 이 사건 토지 소유자인 갑이 이 사건 건물의 공유자임을 알고 있었으므로 이 사건 건물에 대한 용익권의 분담을 예상하고 이 사건 토지의 담보가치를 파악했을 터이므로 이 사건 건물에 대해 법정지상권을 인정하여도 이 사건 근저당권자들에게 아무런 불측의 손해가 없고 갑은 이 사건 건물의 공유자로서 공유지분권에 기하여 이 사건 건물 전부를 사용 수익할 수 있으므로 갑이 이 사건 근저당권 설정 당시 이 사건 건물을 단독 소유하는 경우와 비교할 때 그 사용 수익의 범위에 있어서 아무런 차이가 없어 이 사건 근저당권 설정 당시 이 사건 토지와 건물이 동일한 소유자에게 속하였다고 볼 수 있고, 갑을 제외한 다른 건물 공유자에 대하여는 이 사건 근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와 건물이 동일인 소유가 아니라고 하여 이 공유자 또는 그 공유 지분을 양수한 자에 대하여 법정지상권을 인정하지 않아 이 사건 건물이 철거된다면 갑의 건물 지분을 낙찰받은 다른 공유자의 정당한 건물 사용 권한을 박탈하게 되는 부당한 결과가 발생하고, 민법 제366조 소정의 법정지상권을 인정하는 법의 취지가 저당물의 경매로 인하여 토지와 그 지상 건물이 각 다른 사람의 소유에 속하게 된 경우에 건물이 철거되는 것과 같은 사회 경제적 손실을 방지하려는 공익상 이유에 근거하는 점 등을 고려할 때 건물의 소유자에 대하여 법정지상권의 성립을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판시하였습니다. 자, 필자가 이렇게 장구하게 설명을 드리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앞에 말씀드린 이 사건 내용을 갖다 여러분들이 프린트를 하시거나 연필로 기재를 해서 들어보시면 더 판단하기가 좋으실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갑을의 공유인 토지상의 갑을의 공유 건물이 있을 때 토지 전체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토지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와 갑을의 공유인 토지상에 갑을의 공유 건물이 있을 때 건물 전체에 저당권이 설정되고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건물 소유권이 병에게 넘어간 경우 법정지상권을 인정하였습니다. 이 경우도 그 이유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 두 개의 경우 그 저당권의 실행으로 토지 소유자와 건물 소유자가 달라질 경우 저당권 설정 당시 토지 공유자들이 법정지상권 성립을 용인하였다고 추론할 만한 객관적 사정이 존재한다면, 예를 들어 토지 공유자들이 그 지상의 건물도 공유하고 있는 경우에 공유자 전원이 공동으로 부담하는 채무를 담보하기 위하여 동일한 채권자에 대하여 공동으로 각자의 지분 전부에 저당권을 설정한 때에는 법정지상권의 성립을 인정할 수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참고로 법정지상권의 존속기간의 기산일은 동일 소유자에 있던 건물과 토지에 대한 소유권이 분리되는 때에 발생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법정지상권 성립 이후에 토지 내지 건물을 경매 등으로 취득했을 때 이때를 기산점으로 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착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2번 물건의 법정지상권 성립 시점은 2006년 5월 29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복잡한 사례를 설명해서 어려울 수도 있으나 필자가 앞에서 말씀드린 6가지 사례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토지와 건물이 공유 지분인 경우 법정지상권을 판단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방송을 마치기 전에 여러분들이 방송을 원하시는 내용이나 주제 또는 사건 번호를 올려주시면 가능하면 방송을 해드리겠고, 이렇게 올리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필자가 오픈한 줌 강의를 수강하실 분들은 카카오톡 오픈 채팅 오케이경매에 신청을 하시거나 전화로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필자가 강의하고 있는 의정부 세영경매학원에 들리실 기회가 된다면 실제 강의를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환영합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